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쿠쿠밥솥의 핵심 부품 CRP-FHV1010FD 내솥을 만나보세요. 14만 5천원으로 밥맛을 더욱 맛있게 해주는 특별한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찰지고 맛있는 밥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새 밥맛을 위한 완벽한 선택, 쿠쿠 CRP-AHXB1060FD 내솥 16만 6,500원으로 밥솥 새것처럼 밥맛을 되살려주는 최고의 솔루션을 지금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쿠쿠 6인용 밥솥, 새 밥맛을 책임질 교체용 내솥을 만나보세요. 밥맛을 살려주는 쿠쿠 CRP-N0680SR 내솥으로 매일 맛있는 밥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새로운 밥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쿠쿠 6인용 밥솥을 위한 완벽한 내솥 CRP-DHP0610FD 모델로 밥맛을 최상으로 유지해줍니다. 15만 8천원으로 밥솥의 성능을 더욱 향상시켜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쿠쿠 6인용 밥솥에 찰지고 맛있는 밥맛을 책임지는 내솥. 교체용 열판으로 새 밥솥처럼 밥맛을 되살려보세요. 11만 4,900원의 밥맛.